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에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69장입니다. 찬송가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 우리 약함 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사무엘하 5장 13절입니다. 사무엘하 5장 13절 마지막 절 25절까지 교독합니다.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13절부터 죄송합니다. 17절 읽었네요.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전개되는 이야기는 다윗이 드디어 이제 통일 이스라엘, 이스라엘 전체의 군주가 되었다, 지배자가 되었다 하는 거죠. 남쪽, 실질적으로는 퍼센테이지로 하면은 50대 50이 아니고 한 넉넉히 잡으면 40대 60, 좀 작게 잡으면 한 30대 70, 한 35대 65, 그 정도 비중으로 사실 다윗이 차지하고 있는 그 몫은 적었습니다. 부족으로 따지면 유다 부족 하나인 셈이고, 넓이로 따지면 역시 이제 손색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북이스라엘 격인 그 이스보셋과 아브넬 사이에 내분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아브넬이 이제 다윗에게 나라를 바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통일이 되고, 그래 이제 다윗은 이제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기까지의 그 세월이 정확히 몇 년인지는 잘 모릅니다. 기름 부음 받은 게 몇 살 때인지 모르니까. 그렇지만 뭐 개연성 있게 따져보면은 아무리 많아도 뭐 10대 후반 정도로 보기 때문에 이제 20년 이상을 다윗은 이제 기다려야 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은 믿음을 이루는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인내와 기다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신다. 그러므로 이제 중요한 것은 그때까지 변치 않고 기다릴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그런 믿음의 내용이 되게 됩니다. 이제 전체 이스라엘 국토를 차지하게 되니까 이제 새로운 하나의 이제 그 과제로 등장하는 게 새로운 이 왕국의 수도를 어디로 할 것이냐 하는 것이 이제 과제가 됩니다. 북쪽에 치우쳐도 안 되고 남쪽에 치우쳐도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만약에 이제 통일이 된다면 수도를 어디로 할 거냐 하는 것은 이제 그때 가서 결정이 되겠지만, 그냥 서울이 중심인 것으로 우리는 생각하지만 남북을 다 놓고 보면 서울이 정중앙인가? 또 그거는 조금 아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남쪽과 북쪽의 정서를 생각한다면 어느 한쪽에 치우치는 것보다는 새로운 또 수도가 필요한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이야기도 대두가 될 수가 있겠죠. 우리나라 역사에도 보면은 이제 왕조가 바뀔 때 수도가 이전하는 경우들이 이제 있지 않았습니까? 다윗도 이제 그런 필요성을 느끼게 되고 새로운 수도 후보지를 이제 물색했겠죠. 그래가지고 대두되는 것이 어디냐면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은 남쪽과 북쪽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거의 접경 지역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동안에 다윗이 주둔 이제 수도로 삼았던 헤브론은 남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차지하고 있던 이 마하나임과 이 도시들은 북쪽이나 또는 요단 동편에 있기 때문에 새로운 왕국 수도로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을 염두에 두고 예루살렘에 이제 수도를 하려고 하는데, 한 가지 문제는 이제 예루살렘은 누가 지배하고 있냐면은 이스라엘이 차지하지 못하고 있었다. 여부스라고 하는 부족이 차지하고 있었는데, 여부스라고 하는 이 부족은 싸납기도 하지만 이 성 자체가 요새라서 정복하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뭐 자세한 얘기는 우리가 이제 지나왔는데요. 정복을 합니다. 정복을 해서 예루살렘의 수도를 이제 세우게 되고, 그리고 이제 두로 왕의 협조를 얻어서 이제 왕궁도, 왕성이죠. 왕성을 건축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왕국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되고, 다윗은 지배자의 위상을 이제 차차 갖추어 나가게 됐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왕국이 이제 안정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이루었던 가정들의 이야기가 잠깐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건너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에서는 이제 또 전쟁을 일으켜 쳐들어오게 됩니다. 블레셋의 입장에서는 다윗은 과거에 자기 나라로 정치 망명을 해왔던 별 볼 일 없는 존재로 이미지가 남아있죠. 사람이 한번 이미지를 가지면 그래서 깨끗이 지우는 게 좀 쉽지는 않죠, 금방. 그런데 다윗에 대해서 블레셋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초창기에는 아주 용맹한 이스라엘의 장군이었지만 중간에는 정치적인 입지를 잃고 자기 나라로 와서 밥 얻어먹고 있던 그런 별 볼 일 없는 존재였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의 왕이 됐다 하니까, 야, 이 기회에 가서 한번 이스라엘을 다 그냥 집어삼키자 하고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런 생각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어찌 보면은 정치라는 게 그렇겠지만 블레셋에 망명하고 블레셋을 이용한 것처럼 이제 블레셋은 굉장히 기분이 언짢을 수 있죠. 아주 깜짝같이 속이고 와서 지내다가 이제 자기 기회가 주어지니까 싹 가가지고 나라를 세웠다 하는 생각을 하면은 괘씸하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마음과 함께 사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어찌 보면 공존이 불가능합니다. 언젠가 어느 나라가 어느 한쪽을 점령해야 되는 그런 사이라는 거죠.
우리나라와 이웃 국가들 간에 참 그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패권주의를 가진 누군가가 등장하게 되면 옆에 나라를 침략하게 돼 있죠. 중국은 수시로 우리나라를 침략해 왔고, 일본도 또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교두보로 삼으려고 했던 적이 뭐 한두 번이 아니고, 그런 가운데서 이제 살아가는 이스라엘과 블레셋 이 두 나라 간에는 필연적으로 이제 어느 한쪽이 잠잠해질 때까지 전쟁은 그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블레셋과 다윗의 이제 이스라엘의 전쟁이 벌어지는데, 그래서 한 가지만 딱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전쟁의 자세한 얘기는 별로 안 나와요. 그 전쟁이 얼마나 할 얘기가 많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걸 다 덮어두고 전쟁은 누가 이겼다? 이스라엘이 이겼다. 오늘 읽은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게셀까지 밀고 나갔다는 것은 거의 블레셋이 이제 그냥 끝까지 밀려갔다. 우리나라로 치면 낙동강까지 밀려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끝까지 다 밀려갔고 이제 이스라엘이 이 팔레스타인 땅의 지배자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이 전쟁을 걸어왔는데 이스라엘과 다윗이 그걸 밀어붙여가지고 바닷가까지 겨우 이제 살아남을 정도로만 자기들 땅 한 떼기, 밭 한 떼기만 가지고 살 수 있도록까지 다 밀어붙였다라는 얘기고, 전쟁에서 완승을 거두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세한 얘기는 안 하고 딱 한 가지만 이야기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다윗이 전쟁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전쟁 두 번 나오는데 두 번 다 하나님께 여쭤보죠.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니까 이제 뭐 당연히 다윗은 그 말씀에 순종했겠죠. 그리고 다윗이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다른 얘기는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것은 성경이 이런 식으로 간편 간략하게 기록을 해서 들려주는 그 의도는 명확합니다. 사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아주 해묵은 숙제이고 해결이 안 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계시에 따라서 작전을 했겠죠. 그랬더니 뭐 이렇게 되더라라는 거죠. 중간 과정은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그렇죠. 신앙이 그렇습니다. 살아가는데 종교 다원주의라는 게 있죠. 그래서 다원주의는 뭐냐면 구원이라는 것이 산봉우리라고 한다면 산봉우리 이르는 길은 많다. 그러니까 어느 길로 가든지 결국은 신은 어떤 신을 믿든지 구원에 이른다 하는 것이 종교 다원주의입니다.
이제 기독교 신학에서도 이런 것을 이제 도입하는 학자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논란이 되곤 하죠. 그런데 종교다원주의가 아니라 저는 이것을 이제 좀 구원다원주의라는 말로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산봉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이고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과 은총으로 축복으로 가는 이 길은 딱 한 가지만 가지 않아요. 사람들이 각자의 신앙, 각자의 성격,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길로 가는데, 이게 사실이 등산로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좀 수월한 길이 있고 난코스가 있잖아요. 수월한 길로 가는 게 뭐냐 하면은 중간에 이야기는 굳이 할 필요 없다. 거기서 가장 잘 계시되고 있는 길로 가면은 쉬운 거다. 근데 이제 그 어려운 코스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엉뚱한 데로 빠졌다가 그냥 천신만고 끝에 정상에 다다를 수는 있겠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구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가면은 어찌 보면 좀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중간에 많은 이야기가 있겠지만 그것은 결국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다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코스를 자꾸 벗어나서 자기 나름대로 해보려고 하다 보면은 어려운 코스를 막 가다 굴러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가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도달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수월하지는 않다는 거죠. 결국 우리 인생이 참 어찌 보면은 너무 쉽게 말씀드린 것 같아 죄송한 이야기도 될 수 있겠는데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뜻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사실은 걱정과 근심, 번민 이런 것들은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이 계시는 길로만 쭉 따라가다 보면은 순조롭게 어찌 보면 그런 면에서 순탄하게 이제 그 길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다윗은 전쟁에서 블레셋을 완전히 제압했다. 이 얘기가 상세 풀었으면 얼마나 긴 얘기가 되겠습니까? 근데 간단하게 기술합니다. 하나님께 여쭤보고 그대로 했다. 그리고 블레셋을 완전히 제압했다. 이제 블레셋은 더 이상 골칫거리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매듭을 짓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이 조금은 좀 더 단순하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추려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다윗의 이야기를 읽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이야기를 또 듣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뜻을 온전히 수용하여 그 말씀 안에 행한다면 어쩌면 우리들의 삶은 단순해지고 조금은 걱정과 번민이 사라질 터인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계시하시고 응답하신 것처럼 저희들의 기도에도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오직 하나님 뜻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기도, 우리가 함께하는 기도, 여러 가지 기도들을 하나님 앞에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에 의지해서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픈 분들에 대한 기도 꼭 그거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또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바라고요. 특별히 이제 임직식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주일에 임직식이 잘 진행이 되고 또 임직하시는 모든 분들은 훌륭한 그런 하나님의 일꾼으로 충성하는 그런 은혜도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 든든히 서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는 제목을 가지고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